안녕하세요. 캐나다 월급쟁이 재테크의 짠줌마입니다. 오늘은 PC 옵티멈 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13만 포인트예요. 이거는 130불의 가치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 PC 옵티멈 카드를 어디에서 받을 수 있느냐 물어보시면요. Loblaw 체인을 하는 가게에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에소 주유소, 그 다음에 쇼퍼스, 아니면 이제 grocery market인 뭐 Loblaw, 슈퍼스토어, 그 다음에 No Frills 이런 데 가시면 대부분 그 cashier 주변에 이 카드가 플라스틱 카드가 놓여 있고요. 그거를 달라고 해서 하나 적립을 하시면 돼요. 근데 카드를 대부분 그 cashier가 이제 바코드처럼 찍 하고 찍어서 아마 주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걸 받아서 일단 집에 가지고 오시고요. 그다음에 컴퓨터가 있으면 컴퓨터를 켜서 이거 뭐죠? 등록을 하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만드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앱이 있으시면 앱을 깔고 그다음에 등록하고 아이디와 비밀번호 만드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Loblaw 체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죠? 주유소나 그 다음에 Shoppers 같은 경우에 내가 사용한 금액대로 말하자면 포인트를 주어지게 되고요. 이 grocery marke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겟 오퍼를 통해서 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 만약 가입을 하시면 이렇게 to-do list가 나오게 되고요. 이때 내가 받아온 그 플라스틱 카드를 등록을 하게 되시는 거예요. 다 등록을 만약에 마치셨으면 이제 대부분 이렇게 확인하시면 내 account가 나오고요. Manage cards 하면 들어가시면 내가 방금 to-do list에서 등록을 했던 그 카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클릭하시고요. PC 옵티멈 카드는 아까 그 플라스틱 받아온 거고요. 그 다음에 Linked PC Financial 카드는 내 credit card에 해당하는 거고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경우에 부부나 뭐 각각 사용할 경우에 두 개의 카드도 등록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130불의 value를 가지고 있고요. 어디서 사용하던지 제가 뭐 No Frills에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물건, 그러니까 grocery 쇼핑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7,500포인트 제가 75불 샀을 때 오퍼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이런 오퍼는 사실 흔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가끔가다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토마토를 사면 뭐 1불에 100포인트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내가 닭고기를 사면 1불에 100포인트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확인하시면 나한테 주어진 오퍼가 되고요. 처음에는 아무런 오퍼가 주어지고요. 이 오퍼는 타겟 오퍼기 때문에 내가 주로 어떤 물건을 사나 어떤 거를 사나 이런 거에 따라서 각자 다 개인마다 다른 오퍼를 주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밑으로 쭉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special offer가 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이 물건을 사면 나에게 1200포인트를 주겠다. 내가 이 물건을 사면 몇 포인트를 주겠다. 이렇게 되고요. 아까 맨 아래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flyers라는 그 칸이 있는데요. 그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뭐죠? 뭐 내가 주로 사용하는 No Frill이나 아니면 Shoppers나 나오면 주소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flyer가 쭉쭉쭉 나오게 돼요. 저는 아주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닭이 세일하는데 저는 닭에 대한 오퍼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닭을 조금 평소 때보다 많이 사서 포인트도 받고 저렴한 가격으로 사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할 거고요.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죠? No Frill이 좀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플라스틱 카드를 안 가져갔거나 잃어버렸을 때는 여기 보시면 하단에 카드라는 걸 누르시면 이렇게 scan your card 해서 보여주시면 되고요. cashier한테. 그리고 보시면은 아까 뭐죠? 오퍼를 주면 보면 하단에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여기 save for next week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 다음 주에 세일 하는데 내가 이거를 save해서 포인트를 더 얻을 수가 있게 돼요. 요거는 보시면 밑에 하단에 회색으로 표시돼서 이거는 다음 주로 넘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뭐죠? 음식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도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단지 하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끔가다 포인트를 missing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Start a Point Inquiry라는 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내 포인트를 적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대로 쭉쭉쭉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럼 나중에 포인트가 다시 들어오게 돼요. Help Support, Contact Us, Live Chat 여러 가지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를 확인하시게 되면 grocery에선 제가 26,700포인트, PC Financial에서 15,952포인트를 얻었고요. 이런 식으로 다 확인하시면 되시고 에쏘 같은 거 사용하시면 또 많이 모으세요. 사이트를 좀 더 한번 찬찬히 확인해 보시고요. 앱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Loblaw 체인 마켓 방문하셔가지고 두 번째는 cashier한테 PC 옵티멈 카드 받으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는 집에서 컴이나 앱에 깔고 등록하시고 카드 등록하신 다음에 포인트 카드 이제부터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특징은 첫 번째 grocery 마켓은 target offer로 개인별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상품이 모두 달라요. 그래서 포인트 상품 그 주는 걸 구매할 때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요. 쇼퍼스와 에쏘 주유소는 결제 금액으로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포인트를 많이 얻기 위한 방법으로는 첫 번째 에쏘 주유소 많이 이용하시면 되고요. PC 파이낸셜 엘리트 카드 만드시고요. 그다음 PC 인사이더 등록하시는데 아기 있는 집한테 추천하고요. 쇼퍼스 이용하시면 되세요. 제가 이용하는 방법은요. 일단 PC 엘리트 카드를 저는 사용하고 있고요. 쇼퍼스 이용 시에 포인트를 적립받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 사용 시에 또 받는 거예요. 약간 더블 포인트 개념이고요. 에쏘는 가끔 사용해요. 왜냐하면 코스트코 주유소가 워낙 저렴하고 좋기 때문이고요. 세 번째, 쇼퍼스는 세일 상품이 아니면 사실 싸지가 않아서 사지를 않고요. 왜냐하면 같은 물건도 기본 가격이 비싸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 제가 인사이더를 가입하지 않는 이유는요. 저와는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인사이더 같은 경우 연회비가 있고요. 유기농이나 아니면 아기용품 구입, 그 다음에 노네임 상품을 구입할 때 엄청난 포인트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기 있는 집 추천드리고, 근데 연회비는 1년 무료거나 아니면 포인트로 돌려주는 프로모션을 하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런 때 맞춰서 하시길 권장드리고 가입 시 선물도 보내드려요. 마지막으로 제가 올려드린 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